십자말 초성 퀴즈. 허균의 소설 주인공입니다. 신출귀모라는 재주를 가진 의적의 우두머리입니다. 한 집이나 한 방에서 같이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찌꺼기나 건더기가 있는 액체를 채 따위에 받치어 찌꺼기를 걸러내는 그물을 말합니다. 형편이나 분위기 등에 간섭하지 않고 멀리서 보기만 함을 의미합니다. 많은 남자 사이에 끼어 있는 한 사람의 여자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점을 쳐서 나오는 괘를 말합니다. 이 괘를 풀이하여 길흉을 판단합니다. 아랫사람이 윗사람이나 권력자의 의도에 거슬리거나 눈밖에 나는 행동을 하여 받는 미움을 말합니다. 중세의 로마 가톨릭 교회가 금전이나 재물을 바친 사람에게 그 죄를 면한다는 뜻으로 발행하던 증서를 말합니다.
보고 있는 앞에서 꾸짖거나 나무람을 의미합니다. 어음이나 수표를 가진 사람이 기한이 되어도 어음이나 수표에 적힌 돈을 지급받지 못하는 일을 뜻합니다. 흙으로 빚어서 말리고 높은 열에 구워서 만든 그릇을 말합니다. 올림픽을 상징하는 기입니다. 흰 바탕에 청색, 황색, 흑색, 녹색, 적색의 고리 5개를 겹쳐 놓아 5대주의 평화와 협력을 상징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